짹짹 짹짹짹짹
찌찌 줘, 찌찌 줘. 아우, 할아버지.
짹짹짹짹.
엄마, 엄마 찍찍이.
야, 여기 봐봐.
어디 가세요? 아, 여기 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파란색 입고 와서 잘 보인다잉. 할아버지 파란색 입고 와가지고. 아! 내가 인사해줄게.
하는 거야?
별이 무셔?
힘들다, 힘들다.
짜잔.
힘들어 힘들어 쫓아다니기.
버리기 재밌었어? 이거 탔어, 이거? 어떻게 탔어? 어, 안녕. 저거 탔지? 안녕. 새로운 거 타자.
가자.
이게 뭐야, 별아?
오, 오,
이건
아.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늘에 뭘 구름 있다 구름. 째째 째째 째째.
끝났다, 끝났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째째 째째 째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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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딴 거 타자.
어. 네.
아니, 이제 안 타. 무섭대, 무서워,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어, 어.
어휴, 어휴, 어휴. 알았어, 멱살 잡았어. <laughs> 알았어, 다 했다, 다 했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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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별아. 와, 이쁘다. 어.
어, 잡아.
갈게요.
빠빠.
출발.
별아.
안녕.
엄마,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갔다 올게요.
어, 재밌는데?
우와, 잘한다.
우와! 앞에 꼭 잡아, 별이.
어, 재밌다.
우와! 어, 별이야. 오, 오.
별아.
할아버지 인사해주고.
안녕.
어디 잘하네. 우와. 할아버지, 별이 운전해요?
네.
운전해요, 이제. 계속 물 타면서 다른 건 못 타. 별이 보여? 어떻게 보여? 운전하는 거지?
말 타고 나니까 이게 재미가 없나 봐. 그치?
야. 할아버지 안녕.
안 한다, 안 한다. 이제 또 꺼지는 거 하나 봐. 해봐. 이거 멈춰야지 내리지. 지금 내리면 아야, 아야. 이게 스톱하면 내리냐?
어, 됐다.
아야.
그래, 내려.
어, 다 됐다.
별이 내릴 수 있어요? 자, 할아버지 같이 안아. 오. 별이 도시락 한번 열어줘 볼까요? 네. 짠, 별이 김밥.
어, 그것만 있으면 얼마나 쬐끄만지 안 보여. 얘랑 있으면 알아.
짠.
짠.
음. 할머니 잘 쌌네.
바빴어.
음, 맛있다.
혜진이가 별이김밥 안 쌀.
알지?
응. 맛있고. 김밥을 이렇게 분해해서 먹는 사람이 어딨어. 먹고 냠냠. 어구 예뻐. 또 있어요.
이거 뭐야, 별이?
불글씨를.
이거 뭐라고? 별아, 이거 뭐라고?
여기야? 빰빰.
헉!
뭐 쌌어요?
응, 할아버지 하나 줘. 할아버지 그거 걸으라고 해.
네.
할머니는?
어, 우리 별이가 줬어요.
음, 그랬어요. 고맙습니다.
네, 별이랑 놀아요.
아, 줄이 있네. 별이 뭐 잡았어요?
그거 엄마 거야. 별이 뭐 그렸어? 봐봐. 오, 잘했다.
아, 바닥을, 바닥을. 버리는 안 보이고. <laughs> 할아버지.
별아, 어디 갔어?
그 막 뭐가 터져.
나 숨어있는 애를 찾는 거야. 저기 적혀 있잖아.
오, 뭐가 폭폭이다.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이야. 보라색. 아니네. 맞잖아. 별아, 누가 있어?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도크, 도크 선장.
별아, 할머니 케이크 하나 줘. 별 접시에다 케이크 하나 담아서 줘.
먹는 거 주세요. 케이크요. 네. 케이크 주세요. 케이크요. 할아버지 앉아.
아, 할아버지도 안 돼요?
어, 먹을 건 하나도 없네요.
냠냠냠냠냠. 맛있다.
또 줘요?
네, 또 줘요.
별아, 별아.
<laughs> 할아버지 이거 치워.
아니야, 다 갖다 놨어. 야, 나 저기서 갖고 왔어.
아니. <laughs>
컵, 컵 앞에 컵 있죠? 컵 치워보세요. 네, 빵 있네요? 어, 할아버지 빵 주세요. 네, 네.
접시 어딨어, 접시.
대접에다 먹어.
<laughs> 빵 주세요.
어, 할아버지 썰어줘.
아, 잘라서 주시는, 아, 네, 고맙습니다. 포크는 안 주세요? 포크 주세요.
어, 어디 있어? 아니?
아니야?
어디 갔어?
어, 바닥에서 찾았어.
어. <laughs>
우리 애기 천재야.
그 어디 본 거야. 한번 싹 스캔, 어, 스캔이 됐어.
이거 준다니까 아니래.
포크 주세요. 별이씨, 별이씨, 포크 주세요.
여기는 좀 길게 기다려.
포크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뭐예요? 할아버지, 아우.
이거 안 돼. <laughs> 이거 짧은데. 애기들 건가 보다.
악어 떼.
아이고, 떼.
네.
아, 뭐?
안녕.
구름이 번개맨이라고 해요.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인사해볼까요? 친구들 안녕. 자, 친구들 이번 시 둘, 셋, 넷, 점프! 번개, 번개, 번개. 한 번 더 용감하게. 하나, 둘, 번개, 박수!
박수.
자, 우리 친구들 모험의 세상에서 구름이 번개맨과 함께한 시간 즐거웠나요?
아, 잘 가네.
아, 이런 곤란해. 우리 치마야?
다시 올려줘.
아이, 아이, 자.
어이씨, 그래? 올라가.
그만! 슈!
야, 애들 다 가버렸어. 번개파 보고 다 갔네? 애들 다 이리 올 줄 알았더니.
거기 파 마지막인가 봐.
어, 번개맨 보더니 가버렸어. 다 이리 올 줄 알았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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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별이.
이거, 이거 안 돌아가는 거야? 돌아가는데?
별아, 올려, 올라봐봐.
슈,
우, 짜짜짜짜짜짜짜짜.
슈. 야.
응, 또.
아이고.
돌아, 올라와. 쑥, 다리 돌려서 쭉. 엄마, 엄마도 와.
엄마도 와래.
으짜.
야, 애기 잘 가.
우와. 별이 가요. 별이 가요.
엄마 어디 가요? 아이고 우리. 너무 빨리 오라.
엄마 어디 있지? 아, 저 안에 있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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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슉슉슉슉슉슉슉슉.
오! 올라가야 돼. 가르쳐 주세요. 오, 살살, 살살.
어, 빨라, 빨라.
오, 박수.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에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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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슈. 아. 오.
되게 사이에다가 발 껴갖고 잘 올랐다.
어.
별 노래 불러줘.
이렇게 걸어올 수 있어요. 아, 내가 다시 내려가고, 내려가고, 오.
어이구.
<laughs> 끝에.
어, 쟤 뭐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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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짱 귀엽지?
야, 이거, 이거 뭐지? 미션 임파서블인가?
별이 올 땐 어떻게 와?
어이구, 포복을 잘하네. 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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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laughs>
빨리, 찍어, 찍어.
박수, 짠, 짠, 짠 한번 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나 바빠.
짠, 짠이, 짠이고. 어떻게 나갈 거야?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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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할아버지 놀랬잖아. <laughs>
어.
야, 할아버지 놀랬어. 아유.
어이구, 어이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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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깜짝이야.
별아, 할아버지 울어.
어, 할아버지 길 잃어버렸대. 할아버지 데리고 와.
어떡해? 아, 참, 손만이가 나 할아버지. 아이고. 길 잃어버린 할아버지 찾아요. 아이고, 잘 데리고 오네.
어, 중심 잘 잡고 오네.
옳지, 옳지. 손 조심해.
어이구, 잘 탔다.